하와이 한인회가 한인 독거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제구 차 식료품 지원 행사를 가졌습니다. 한인회는 최근 늘어나는 코로나 확진자들로 인해 이번 구 차 독거 어르신 지원은 방역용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장기화로 많은 한인들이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가운데 하와이 한인회가 코로나 함께 이겨내자 하와이 캠페인의 일환으로 독거 어르신들을 위한 구 차 식료품 지원에 나섰습니다. 구 차 식료품 전달은 지난 토요일인 십이월 십구일에 진행됐으며 하와이 한인회에 사전 등록한 이백여 명의 독거 어르신들에게 전달됐습니다. 이번 구 차 지원은 최근 늘어나고 있는 코로나 확진자 상황을 고려해 손세정제와 마스크, 화장지 등 방역용품들을 담았습니다. 하와이 한인회 박봉영 회장은 그동안 한인회가 지원해온 독거 어르신 중 단 한 분도 코로나에 노출되지 않고 건강하게 현 위기를 극복하고 계셔 감사하다고 말하고 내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뵐 수 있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박봉영 회장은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을 마감해 코로나로 다들 어려운 현실 속에서 독거 어르신 지원을 위해 헌신해준 많은 자원봉사자들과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소상공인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갈수록 세 자릿수가 넘어가고 좀 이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앞전까지는 뭐 식료품 주로 이 생필품을 구했는데 이번에는 이 우리가 마지막 해를 보내면서 또 아울러 우리가 필요한 sanitizer, 그 심각한 그거를 우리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 잘 넘길 수 있게끔 그 위생적인 면에서 우리가 좀 신경을 쓴 방역적인 신경을 좀 썼습니다.
하와이 한인회가 진행하고 있는 독거 어르신들을 위한 식료품 지원은 매달 마지막 토요일에 실시되며 지원을 원하는 독거 어르신들은 한인회 전화 오구일 팔구팔사 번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한편 하와이 한인회는 지난 십팔 일 금요일 제일 회 효행상 시상식과 제삼 회 대통령 봉사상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박봉영 회장은 시상식 인사말을 통해 하와이 한인회가 준비한 제일 회 효행상 시상식은 그동안 한인회가 진행해온 독거 어르신 지원 사업을 하면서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게 됐고 이를 통해 숨은 효행을 실천하고 있는 한인들을 격려하고 이를 알리기 위해 특별히 준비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우리 눈으로 목격한 것도 있지만은 어려움이 많이 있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 부모 또 이웃 또 이 아들, 자녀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 그런 걸 봤을 때 우리가 뭔가의 그 구심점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참 효부, 효자, 효녀, 선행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진행된 제삼 회 대통령 봉사상에서는 매달 이른 아침부터 독거 어르신들의 식료품 지원을 위해 참여해준 청소년들이 대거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제일 회 효행상에는 효자, 효녀, 효부, 선행상으로 구분된 네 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으며 제삼 회 대통령 봉사상에는 십일 학년에 재학 중인 일곱 명의 한인 학생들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